시켜봐.
가시라고.
아이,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서, 아이, 가시라고. 아저씨, 가세요.
가요.
출발하세요. 정말 이거
아, 가세요, 아저씨.
아, 이거
아이고.
떡볶이! 맛있다. 게임도 게임이지만 지호야, 우리가 이런 데 와가지고 너무 게임만 하는 것도 매너가 아니야.
훈토팀. 사장군의 하자군의
아, 진짜 이거 질려.
아, 왜, 왜 안 해요?
아, 이거 질려.
아, 왜 안 해요?
아, 그리고 아, 자본심 너무 안 됐어.
진짜 한 개 있어야지.
옷 이렇게 작은 거 줘요. 아, 이거 무슨 이게 잠바를 탑을 줘요, 탑을.
아, 쓰레스라도 좀 주세요.
요즘 누가 배꼽 찍어요?
아, 자전거도 좀 바꿔주세요. 아.
저기 지금 민표 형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빨리 하세요.
민표 형 빨리빨리 안 하면 또 질문한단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형, 막이 더 시간 있어요, 시간 있어요.
나오자, 나오자, 시작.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와,
막으로, 막으로, 막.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막국수 닭갈비, 닭갈비.
진짜?
사장군의 흥, 하자군의 흥, 두두날생, 야흥.
뭐 성공이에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뭐,
진짜 성공이야? 아, 성공이야?
오예. 아, 삼십
민표 형, 형, 우리 바로 하면 돼요.
아, 형, 왜 안 해요?
삼십 초에.
아, 같이 해줘.
야, 삼십 초에.
자, 붙이고 빨리 출발하세요. 임표 형!
아, 이거
형, 화이팅이에요, 형, 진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저기 창문 씨.
형!
저 팬클럽, 팬클럽 가입해도 돼요? 아니, 되게.
형!
팬클럽 가입해도 돼요? 아니, 아니, 너무 재밌으셔가지고.
형!
저 팬클럽 저기 제 시작할게요.
화이팅!
자, 시, 시작.
형은 진짜.
왕안흥 파침빵, 왕안흥 파침빵, 왕안.
야,
아니, 임플란트 때문에 지금 발음이 안 돼요.
아니, 무슨 임플란트, 임플란트 얘기하잖아요. 임플란트, 임플란트, 임플란트.
아니,
왕안흥 찐빵, 왕안흥.
훔칠 거라고.
형, 형, 진짜. 형, 시작.
왕안흥 파침빵, 왕안.
아니, 다시 한 번 십 초만 줘요. 타임. 이십 초만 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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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놓고 아직 이거 못했어요.
임플란트 얘기 때문에 조금 했잖아. Thank you Thank you
끼우지 않으셨, 촬영하느라고. 아, 끼우지 않으셨구나.
아, 임플란트 얘기 빼줘요.
이건
그거 빼주면 삼십 초는 해.
야, 인정합니다. 이거 임플란트 어쩔 수 없어요. 내가 나도 요즘 저 치과 검진 받아서.
이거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팬클럽 가입하겠습니다. 아,
리리릴랄리디딜리딜.
가, 가, 가. 챙겨. 자, 어, 고맙습니다.
아,
어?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어, 이건 뭐지?
스톱, 스톱, 스톱.
이번 미션은 감자 까먹기입니다. 두 분이 일단 어깨 동무를 하시는 거예요. 어깨 동무를 하셔서 네. 오른손하고 왼손 한쪽씩만 이용해가지고 두 분이 혈압까지 불어주셔야 인정이 됩니다. 준비 시작.
지호야, 아 뜨거워, 지호야, 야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빨리, 빨리, 삼십 초, 삼십 초.
껍질도 까야 돼요? 감자 껍질을?
껍질 까라고, 껍질 까라고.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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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내 다리 놓지 말고 껍질.
아 뜨거워, 야 지호야, 아, 야 너무 뜨거워.
아 뜨겁다고 지금.
어. 그냥 먹어, 그냥 먹어.
그냥 먹어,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자, 빨리, 자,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지났어요? 이걸 못 가가지고. 아.
감자를 삼십 초 안에 까주시면 됩니다.
갑시다, 이렇게. 갑시다. 그렇지. 이렇게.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야, 야, 아, 아, 뜨거워. 어, 아이고, 뭐야. 야, 어. 아이고. 다 먹어. 먹어, 먹어. 먹을래, 먹을래. 진짜, 진짜. 어! 어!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돼요. 그냥 한 번에.